습니다.
음. 생각을 그러네요. 거품은
자, NSL 마지막 세트 7세트 결승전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시는 프리온당구에서 진영, 녹색깔 저그, 넋두리 선수 자리하고 있고요. 이에 반면에 빨간색깔 테란, 거품 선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거품 선수는 4강 때도 3대 2로 올라왔고 결승도 풀세트하네요.
네. 아, 그러네요. 안 좋은 선수구만.
<laughs> 아, 엮임이 안 좋구만.
자, 근데 거품 선수가 빨간 색깔 테란 했을 때 좀 졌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빨간 색깔 테란을 고르면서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과연 누가 될지, 공허의 유산 소장판 받으실 분이 어떤 분이 될지 가려지는 경기가 되겠고요.
공허유산 소장판이 옥션상으로 값이 많이 뛰었더라고요.
아, 그렇죠. 이제는 안 나오니까 아무래도 많이 뛰었겠죠. 혹시 모릅니다. 이게 돌고 도는 뭐 그럴 수도 있고,
<laughs>
다음 경기 뭐 또 공허의 유산 뭐 또 소장팩 나올 수도 있고.
또 사신 더블 하네요.
자, 기본적인 이제 안전하게 아무래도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빌드를 좀 쓰는 것 같아요. 뭐 앞마당에 꿀강이겠다 활성화시키고 바로 택류선 해병으로 이번에 끝낼 것 같은데, 사신 나왔고요.
지금 넋두리님도 이게 실수인지 그런지 모르겠는데
네.
그 본진 부화장 있다가 여왕을 두 개 누르시더라고요.
그렇네요.
이게 원래 앞마당 쪽에 딱딱 누를 생각이었는데 앞마당이 덜 펴지면서 두 개를 딱딱 눌리신 것 같은데 취소했네요.
그렇죠. 하나 취소했죠. 그렇죠. 굳이 저거 대 저거전 상대방이 뭐 선스포닝 아니면은 굳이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사신.
트리플을 바로 가져가려고 하는데 사실 딱 봤어요.
이거 사신한테 들켰어요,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자기가 맞을 뻔했죠.
<laughs> 못 잡았어요, <laughs> 저거.
아, 이거 폭탄 때문에 못 잡았죠.
아, 이거 하나가 크게 굴러올 수 있거든요?
아, 자기가 좀 뭔가 보여주려고 폭탄을 던졌는데 상대방은 피하고 자기가 맞을 뻔했죠.
이게 자해 테란으로 나오나요?
자, 이러면서 또, 이번에 화염차. 자, 아까 빨간 색깔 했을 때도 화염차를 뽑았었거든요.
이게 그것 같네요. 그러니까 화염 기갑으로, 기갑에 왜 그, 뭐라고 했죠?
해병?
그 해병 소수하고, 그리고 이제 의료선은 천천히 하면서 일꾼 한 다섯, 여섯 개 들어가면서 수리를 돌리고 그런 식 같은데,
해병. 그렇죠. 근데 지금 보니까 아니거든요. 지금 병영이 두 개 더 늘어나면서 제가 볼 때 이걸로 끝낼 생각인 것 같거든요.
지금 이거 의료선으로 하면서 드랍을 하려는 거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지금 세 개가 딱 모였는데 바로 수합을 해주면서 병영 하나 더 짓고요. 넋두리 선수가 자, 지금 병영이 올라가고 의료선이 나온 거 확인했죠.
사신은 그냥 계속 건져주고 있고요.
그쵸. 이거 같이 올라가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고요.
지금 대군주로 다 봤기 때문에 그 넋두리 선수가 대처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죠. 트리플 쪽은 아무것도 없거든요. 일부러, 그렇죠.
사신 잡혔고요.
일부러 안 붙인 것 같기도 하고 올라갔는데 없어요.
지금 R 에그에서도 병력 나와서 병력 찍었거든요.
그렇죠. 사진 잡혔나요?
네, 사신 방금 잡혔어요.
아, 그러면은 사신과 화염차가 같이 들어갔으면 좀 좋았을 텐데 점막 다 넓혀 있고요. 화염차 들어가죠. 저글링 양쪽으로 갈 데 없어요. 방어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한 개 돌려주면서 병력이 계속 찍히는 걸 확인하고 있고요.
인구수가 계속 막히는데 신경 써줘야죠.
그렇죠. 자, 이번에도 병영이 굉장히 많이 합니다.
6개,
7개예요.
7개.
그렇죠. 끝내겠다는 거거든요, 이거.
지금 뭐 길게 가면 내 이길 수 없다라는 판단이 계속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의료선을 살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 무리해서 잡혀버리면 안 돼요. 안 돼요.
위험해요, 위험해.
아,
아,
지금 의료선이 없거든요? 이제 한 개인데 아, 이러면은
지금 의료선들 두기 딱딱 눌러줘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병력 안 이제 일꾼 안 뽑아요. 무조건 병력이거든요.
지금 가스를 캐는 걸 신경 못 써주고 있어요. 자꾸 한 개씩만 캐고 있는데
트리플. 자, 이거 끝내지 않겠다는 건가요? 트리플을 짓고 있네요, 지금. 자, 이러면서 방패. 기술실이 굉장히 많거든요. 기술 5개예요. 5개인가요? 하나, 둘, 셋, 4개인가요?
기술실이 5개예요.
그쵸. 팩토리까지 포함이면.
이것은 이게 탱크 안 쓰고 불곰을 찍을 생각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아까 안 통했던 전략인데 과연 이 전략이 이번에는 좀 통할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시간 더 주면은 넋두리 선수 200 채웁니다.
넋두리 선수의 그 전형적인 시야장 나왔죠 지금?
그쵸. 다 보고 있어요. 프리온 당구에서 넋두리 선수의 시야가 다 보고 있거든요. 그럼 가죠. 병력 있어요.
이건 그냥 내주는 거거든요, 병력을.
그렇죠. 자, 이것도 있어요. 병력 다 있어요. 갈 데가 없거든요, 테란이. 이러면은 그냥 한방 꿍 치는 게 낫죠. 차라리 한방 꽝. 자, 이러면서
지금 트리플 지역으로 날아가는데 이미 저글링이 자리를 잡고 있고,
왔어요. 자, 감염충.
병력 다 살렸네요.
자, 자원 쌓이고 인구수도 200 다 뚫어놨고요. 이제부터 병력 생산 들어갑니다. 자, 진화장에서 200 눌러줘야죠.
해병. 아까 그 해병들.
병력 모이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모여있는 병력도 다 모아야죠. 순수 바퀴로는 이 병력 막기 힘들거든요.
지금 인제 감염증이 찍혔기 때문에,
그렇죠. 나오려면 아직 한참 걸려요.
그 병력이 많아요. 탱크 잡히고요.
병력 힘을 그냥 뚫어버리나요? 와, 이게 감염충이 업그레이드가 돼버렸기 때문에 나오자마자 진균 쓸 수 있거든요. 진균 맞으면 자리 없습니다. 나와요.
이건 감염 구덩이를 깨줘야 되는데요.
나와요. 진균 맞았어요. 한 대 더 맞죠? 아, 다 잡혔어요. 지금 업그레이드를 부시긴 했는데,
이거 저그가 지금 자원 광물하고 가스하고 언벨인데 이 부분을 신경 써줘야 될 것 같고, 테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가 그냥 감염충까지 섞어주는 거 봤으면 그냥 유령 한두 개 섞어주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렇죠. 트리플도 이제 돌리고 있기 때문에. 근데 저그의 한방 병력이 굉장히 세거든요.
지금 또 의료선 나가는데 한 방 올라오거든요.
지뢰가 있긴 하지만 막기가 힘들 수 있어요. 이거 빨리 돌아와야 되는데 넋두리 선수 타 보고 있거든요. 의료선 저기 가네. 들어가죠.
또 갈려요, 이거 병력.
그렇죠. 자, 옆에서 진균으로
트리플 지역, 트리플 지역. 아, 트리플 지역 이거 그냥 날라가죠.
이러면서 병력 계속 찍을 수 있고요. 감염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병력 모여있으면 안 돼요. 상계 해놔야 돼요. 가나요? 진균 나왔죠?
신규.
진균 하나 더. 자기 병력이 갈 필요 없어요. 병력 더 찍어줘야죠. 넋두리 선수. 병력 지금 안 찍고 있거든요.
아, 이제 자원 고갈되거든요, 테란.
지금 군락이, 그죠. 군락 지금 가고 일단 그거 갈 것 같은데, 뭐하냐? 지금 자기 해추리를 떼고 있었네요. 병력 가지만 이미 다 보고 있는 넋두리 선수가 미리 와있죠. 하고 있습니다. 감염충?
예, 감염충 진규 맞으면 다 죽는 목숨이거든요.
그렇죠. 감염충이 지금 잠깐 빠져 있었고요. 감염충 밑에 있어요. 자, 그리고 1, 2업이 끝난 테란. 자, 이제 쿼터풀 쪽 안짝 쪽에, 자, 자원 차이가 너무 심하죠. 저거 4000이에요.
지금 울트라 가까이 나오는데,
울트라, 둥지탑, 부화장, 하고 싶은 거 막 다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다시 또 그 멀티, 아, 7시 멀티 가져가거든요, 또.
그렇죠. 몰래 멀티의 이제 넋두리 선수의 힘이죠. 감염충이 mana가 너무 많아요. 진균을 한 마리당 두 번씩 쓸 수 있거든요, 이게 거의.
유령을 생각을 못하는 게 유령 태클 탔다가는 이게 중간에 자원이 병력이 비어버리면 그대로 쭉 밀릴 것 같아서 지금 못 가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지금 거의 눈 깜 감고 지금 쿼터풀 쪽 지금 막 지게 떨구면서 막 돌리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업그레이드도 1, 2업에서 멈춘 지도 오래됐고,
그렇죠.
저그가 제발 오지 마라 오지 마라 하면서 지금 쿼터포를 돌리고 있는 거품 선수인데, 저거 이제 200 다 챘어요. 가요 이제. 왜냐면 소모를 해야지 울트라 더 고급 유닛에도 뽑을 수 있거든요. 자, 키틴질 들어갔고요. 그리고 기상가피아, 그리고 03업, 02업 같이 눌러주고 있습니다. 울트라 나왔네요. 나왔어요. 5개나 나왔어요. 여기에
테란이 아무리 병력 배치를 잘한다고 해도
그렇죠.
해방선도 부족하고 유령도 없는 판에 이거 막 힘들 것 같거든요.
이게
해방선 미리 자리라도 잡아놔야 되는데.
바퀴가 울트라가 그렇죠. 몸빵 해주면서 들어가면 돼요. 가면추 진균 맞았죠.
신규
오른쪽 맞았죠. 위쪽에 담즙까지. 아, 다 맞았어요. 진균 다 맞았어요. 병력 누가요? 자, 이러면서 저글링 해방선도 다 떨궈주고 있고요. 탱크 나왔지만 넉두리 선수가 가지고 가나요?
공허에서 소장파를 가져가나요?
자, 담즙 한 번만 더. 담즙 일꾼 다 죽어거든요.
아,
아, 이 나오는 바퀴를 막을 수가 없어요.
GG.
GG.